예, 오늘부터 영국 박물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영국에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그 사람들이 방문하는 것, 가장 많이 사람들이 방문하는 장소가 영국 박물관이죠. 영어는 British Museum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번역하면 일본 쪽에서 대영 박물관, Great British Museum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름 자체가 공식 이름이 British Museum이기 때문에 영국 박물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에서 첫 번째로 대중들한테 문을 연 박물관이죠. 1753년 한스 슬로운 경이 개인적으로 수집했던 물건들을 전시하면서 시작됐는데 오늘날에는 정말로 많은 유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자연사 관련된 물건들은 아예 따로 떼서 런던 서쪽에 Natural History Museum이라고 해서 따로 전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들, 뭐 필사본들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이것을 British Library라고 하는 곳에 따로 떼서 전시합니다. 우리가 혹시 기독교인들은 신의 산 사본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그 Codex Sinaiticus가 지금 거기에 전시되고 있죠. 이렇게 떼주고 저렇게 떼줘도 지금 이 British Museum 영국 박물관에는 800만 점이 넘는 유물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시대, 그러니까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가져온 유물들이 33만 점이 넘습니다. 이제 19세기에 오스틴 헨리 레이아드 경이 중동 외교관으로 갔는데 주로 발굴을 해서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제국주의 유산이다라고 이 영국 박물관을 비판하기도 하지만 오늘날에는 뭐 기부나 또 한국, 일본, 중국 등 전시회를 많이 열어서 그런 비난을 좀 희석시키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 우리로서는 그리스도인들로서는 이 영국 박물관하고 성경하고 연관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의 내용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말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 British Museum을 돌아보면서 몇 가지 유물들을 통해서 반박할 수 있고 오히려 정확한 거라는 것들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역사가 사실은 글과 유물이 합해져서 우리는 역사를 복원하는데 때로는 우리가 글만 갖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많은 문제가 발생하죠. 예를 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아틀란티스, 그 플라톤의 글에 나오는 대륙인데 글에만 나오고 실제로는 발굴할 수 없어 많은 논쟁들이 있죠. 반대로 유물만 발굴되고 글이 없으면 사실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나중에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Ram in a Thicket이라고 하는 유물 같은 경우에는 여러 면으로 학자들이 의견이 분분합니다.
또 어떤 것들은 글이 있다가 오랫동안 한참 뒤에 유물이 발견돼서 사실이 확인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트로이 발굴이 그렇죠. 19세기에 슐리만이 발굴함으로 인해서 그 호메로스의 일리아드의 내용이 소설이 아니라 실제로 아나톨리아 반도에 있는 국가와 지중해 연안에 있는 국가들이 서로 교류했다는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성경으로 오자면 19세기 이러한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유물들이 발굴하기 전까지 성경의 내용들을 의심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차이가 발생하거든요. 성경과 일반 역사서 가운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벨론의 마지막 왕을 성경에서는 벨사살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다른 역사가들은 나보니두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가 한동안 신뢰할 수 없는 글이다라고 하는 주장의 뒷받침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또 앗수르왕 불이라고 하는 이름이 성경에는 나오는데 헤로도투스나 투키디데스 같은 사학자들이 쓴 글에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도 사실은 많은 문제가 되죠. 그래서 사실은 무엇을 더 신뢰를 해야 될 것인가 하는 이슈도 있습니다. 근데 분명히 이러한 영국 박물관을 통해서 우리가 유물들을 살펴보면서 성경이 역사적인 기록이라는 것들, 또 때로는 우리가 전혀 몰랐던 일반 사람들이 기록한 것보다 훨씬 더 정확한 내용들을 전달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러한 글이나 유물들을 대할 때 어디에 권위를 둬야 될지 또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성경을 신뢰하고 또 그것들을 의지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